What's bad? What's so bad? What's so bad? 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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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. 오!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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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치 망키! 구십 간! 하루에 세 마리! 세 마리! 세 마리! 세 마리! 이것이야말로 이로치다. 세상에서 이로치가 제일 쉬웠어요. 아, 대박이다. 아, 망키가 나왔어, 드디어. 아, 대박, 대박, 대박. 횟수 맞췄다고요? 뭔 소리야. 언제 횟수를 맞췄다고 그래. 왜, 왜 약을 팔아요? 왜 갑자기. 횟수 맞췄다고? 어디에? 없는데? 구십이라 언제, 언제 말했는데 없어, 없어. 어? 잠깐만. 없잖아, 없잖아, 없잖아. 없어, 없어, 없어. 구십 아니야. 백은 받고요. 구십 없는 것 같아. 에이, 언제 그랬어. 잠깐만요. 일단 얘, 얘가 좀, 좀 위험하거든요. 잠시만요. 삼십구면은 레벨이 크로스첩 필요 없고, 뽐내기 필요 없고, 고치기 필요 없고, 싫은 소리 필요 없고. 오케이, 일단, 일단은, 일단은, 뭐, 자해하는 스킬은 없는 것 같아요. 자해하는 스킬은 없어, 일단. 일단 없어. 없어, 없어. 없지. 오케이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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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자. 몰라. 일단은, 일단 우리 잡고 일단은 하자, 일단. 캡처 띄워가지고 저한테 보여주시면은 제가 퀵비 하나 드릴게요. 뭘 던지지? 뭘로 잡지, 이거? 그냥 퀵볼로 잡을까, 그냥? 망키 색상이 좀 애매하다. 이거 얘 뭘로 잡아야 돼? 다크, 다크? 약간 다크볼 괜찮지 않아요? 다크볼? 약간 그린 빛깔이잖아요. 약간 다크볼 괜찮죠?
네스트볼 던지자고? 네스트볼도 오케이. 네스트볼 콜! 넌 내 거야! 어, 이런 미친. 이런 미친. <laughs> 이런 미친 바로 티 나오네. 일로와, 일로와. 넌 내 거야! 이런. <laughs> 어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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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화나셨어. 우리 형님 화나셨어. 우리 형님 화나셨어. 바꿔야 돼, 바꿔야 돼. 건들지 말래. 저 눈빛을 봐, 눈빛을. 와, 야, 야, 야. 오, 야, 왜 이렇게 아파, 이거. 일단 재웁시다. 오케이. 이게 왜 이렇게 날뛰어. 야생 주제. 아, 야생이라서 날뛰나? 원, 투, 쓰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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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 아, 맨. 아, 맨. 겁나 아파, 맨. 지금 크로스첩 썼고, 뽐내기 썼고, 나머지 스킬 두 개가 뭐지? 야, 기다려봐. 잡고 난 다음에 일단. 둘, 쓰리. 와, <laughs> 미치겠다. 우와. 우와, 나 미치겠다, 이거. 아, 그냥 좀 들어가, 그냥. 나 너, 니, 불안해서 때리기 싫어, 너. 투, 쓰리, 콜! <laughs> 우와, 우와, 얘 점포야? 얘 전설의 포켓몬이야, 이거? 이거 전설의 포켓몬인데, 이거? 승부 붙이기. 일단은 동료 만들고요. 일단 게으름 만들고, 그 다음에 마비를 걸고요. 어? 아, 게으름은 마비 안 걸리는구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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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단은 제가 지금 스킬 알아냈어. 스킬 네 개 다 알아냈어요. 싫은 소리랑 그 다음에 승부 굳히기, 그리고 크로스초업, 그 다음 뽐내기야. 일단 자야는 스킬은 없어요. 일단 일단 자야는 스킬 없고, 자야는 스킬은 없고 일단. 어? 다 썼다. <laughs> 네스트볼 다 썼어. 다크볼 던지자. 네스트볼 다, 다 썼어요. 배지 여덟 개 다 따실 필요 없어요. 아이, 미쳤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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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! 안 돼! 아, 잘못 눌렀어. 아, 아, oh my god. 아, 미치, 아, 내, 나 손가락, 아, 이 저주받은 손가락, 씨, 아! 아, 아, 짜증. 아, 아, 이거, 이거 내가, 아이씨, 아. 아, 미쳤네, 이거. 아, 나 미쳤나봐. 아, 나 술 마셨나? 왜 이러지? 아, 약을 빨았나, 내가 갑자기? 왜 이래? 나 왜 이래, 갑자기? 아, 내 도망친 건 처음이야. 어? 옥토님 사진 확인했어요. 어, 진짜 구십이라 적으셨네요. 진짜네? <laughs> 진짜네? 진짜구나. 어, 어, 예. 일단 옥타님은 맞추셨으니까 제가 일단은 약속이니까 드릴게요, 일단. 일단 드리고. 아, 아, 내 망키. 아, 내 망키. 내 망키. 내 망키. 아, 내 망키. 내 십 퍼센트 딩딩한 망키 어떡할 거야, 이거. 아, 내 망키. 아, 씨. <laughs> 내 망키.
아, 멘탈 나간다. <laughs> 멘탈 나가, 멘탈이 나갔어요. 멘탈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지금. 아, 진짜 손가락 미끄러졌나봐. 아, 미쳤나봐 진짜. 아, 나 진짜, 진짜 미쳤나 진짜? 어, 진짜 미쳤나봐. 나 지금, 나 지금, 지금 현재 지금 현자 타임 왔어요. 지금 현자 타임. <laughs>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 지금. <laughs> 나 지금 현자, 현자 타임 왔어. 현자 타임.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 지금. 말 걸지 마. 나 지금 삐졌어 지금. 안 할 거야 아무것도. 아, 진짜 oh my god이다. 와. 아니, 내가 게임하면서 진짜 이로치, 진짜 제가 이로치를 지금 진짜 약 팔십여 마리 지금 현재 잡으면서 한 번도 손가락이 미끄덩 해가지고 도망간 적 한 번도 없거든요? 전부 다 그 지가 싫어가지고 텔레포트, 텔레포트로 도망가던가 아니면은 기계 결함으로 해가지고 도망가던가 아니면은 스킬이 잘못 나가가지고 도망가던가 그런 거였지, 한 번도 내가 이렇게 미끄덩 해가지고 실패한 적은 없단 말이야. 근데 이거 당하니까 진짜 진짜 멘붕 온다. 와. 얘 지금, 얘 지금 뭐하니 지금. <laughs> 치즈야, 너 거기서 뭐해? 치즈가 저희 집 가방 안에 들어갔어요. 치즈야 뭐하니? 아이씨. 여러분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합시다. 일단 세이브하고 난 멘탈 좀 추스려야겠어. <laughs> 멘탈 좀 추스려야겠어요. 이거 도저히 이래가, 이래가지고는 이래가지고 안 될 것 같아.
망키는 나중에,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잡죠 뭐. 아, 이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어이없다 이거. 와, 진짜 어이없네 이거. 아, 아 이거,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진짜. 아, 내 손가락에 진짜 이거 문제가 있나? 아, 이래서 여러분, 이래서 사람은 이렇게 성격이 급하면 안 돼요. 성격이 느긋해야지. 너무 급해버리니까 이거 막, 막 날리는 거야 진짜. 아, 이거 원래 오늘 세 마리라고, 세 마리. 아, 오늘 세 마리인데.